스포츠 분석 토형토제 유월 칠일 일본 야구 국내 야구 프리뷰입니다. 무료 정보방에서 해외 번역 유료픽과 무료 조합 공유 중입니다. 오늘도 최종 픽으로 좋은 결과 만들겠습니다. 입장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또는 카톡 아이디 검색 와이와이 오백육십칠. 카톡 채널은 사칭사기이니 카톡 아이디로 검색하여 연락주세요. 대표 영상 프리뷰는 최종 픽이 아니니 참고용으로 보시고 매일 한폴락 스트레스를 받는 분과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은 정보방 무료픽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일 NPB 니혼햄, 요코하마. 니혼햄 좌완 가토 다카유키를 선발 마운드에 보낸다. 오늘 선발 가토는 오월 삼십일일 히로시마를 상대로 교류전 일 차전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육 이닝 스물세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예순다섯 개, 네 개의 피안타, 홈런 공개, 볼넷 한 개를 허용하고 삼진 세 개를 잡아내며 무실점의 성적으로 마운드를 내려왔고 시즌 열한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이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일공을 보이고 있다. 요코하마 오늘 좌완 이마나가를 선발로 내세웠다. 오늘 선발 이마나가는 오월 삼십일일 오릭스와 교류전 일 차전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육 이닝 스물다섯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백칠 개, 여덟 개의 피안타, 홈런 공개, 볼넷 공개를 허용하고 삼진 여덟 개를 잡아내며 일 실점, 자책점 영의 성적으로 마운드를 내려왔고 시즌 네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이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칠을 기록하고 있다. 배팅 팁. 니혼햄은 일요일 선발 요시다가 삼 이닝, 일곱 개의 피안타, 피홈런 한 개, 사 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됐고 이어 다섯 명의 불펜이 사 실점을 기록했으며 타선이 오 안타 삼 득점에 그쳐 한신을 상대로 경기를 내주고 말았다. 오늘 선발 가토는 오월 삼십일일 히로시마 타선을 상대로 육 이닝, 네 개의 피안타, 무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왔다. 오월 다섯 경기 삼 연패를 당하고 있지만 이알에이 일 점 구구로 아쉬움을 남긴 경기가 있다. 오늘 사노, 마키, 소토 등 일요일 경기에서 상승세의 타격을 보인 요코하마 중심 타선에게 일격을 당하며 고전의 피칭이 예상된다. 하마는 오일 타선이 십삼 안타 오 득점으로 분전했으나 선발 이시다가 오 이닝 여섯 개의 피안타, 피홈런 한 개, 이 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왔고 구 회 초 수호신 야마사키가 결승 이 점 역전 홈런을 허용하면서 라쿠텐을 상대로 아쉽게 경기를 내주고 말았다. 오늘 선발 이마나가는 오월 삼십일일 오릭스 타선을 상대로 육 이닝 여덟 개의 피안타, 일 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왔다. 컨디션 난조로 올 시즌 출발이 늦었지만 네 경기 이알에이 일 점 육칠로 호투하고 있는 이마나가 오늘 자신감의 피칭으로 마츠모토, 노무라, 기요미야 등 새로 짜진 니혼햄 중심 타선을 봉쇄하며 승운을 잡을 것으로 기대한다. 원정팀 요코하마의 승리를 예측한다. 승패, 요코하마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니혼햄 승. 육 오, 육 점 오 언더. 이 NPB 라쿠텐, 히로시마. 라쿠텐.
다나카를 선발 마운드에 보낸다. 오늘 선발 다나카는 지난 오월 삼십일일 주니치를 상대로 교류전 일 차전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육 이닝 스물다섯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 수 백삼 개, 여섯 개의 피안타, 홈런 두 개, 볼넷 한 개를 허용하고 삼진 네 개를 잡아내며 이 실점, 자책점 이의 성적으로 패전 투수가 됐고 시즌 아홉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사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구육을 보이고 있다. 히로시마 좌완 도코다를 선발 마운드에 보낸다. 오늘 선발 도코다는 오월 삼십일일 니혼햄을 상대로 교류전 일 차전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팔 이닝 스물아홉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백십팔 개, 피안타 두 개, 홈런 공 개, 볼넷 한 개를 허용하고 삼진 열두 개를 잡아내며 무실점의 성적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시즌 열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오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오를 기록하고 있다. 배팅 팁. 라쿠텐은 일요일 선발 노리모토가 오 이닝, 열 개의 피안타, 삼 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왔고 네 명의 불펜이 이 실점을 기록했으나 타선이 구 안타 육 득점, 구 회 초 아사무라의 결승 이 점 역전 홈런이 터지면서 요코하마를 상대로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다. 오늘 선발 다나카는 오월 삼십일일 주니치 타선을 상대로 육 이닝, 여섯 개의 피안타, 피홈런 두 개, 이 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됐다. 모카 다나카는 호투하고 있지만 타선의 도움을 받지 못하며 삼 연패를 당하고 있다. 히로시마는 이시카와가 부진으로 빠졌고 맥브룸, 사카쿠라 등이 맡고 있지만 타선의 부진은 진행 중이다. 오늘 주말 삼 연패를 당한 히로시마 타선을 봉쇄하며 승운을 잡을 것으로 기대한다. 히로시마는 오일 선발 앤더슨이 육 이닝, 세 개의 피안타, 일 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왔고 이어 던진 네 명의 불펜, 호리에, 테베, 이 사 실점, 타선이 칠 안타 이 득점에 그쳐 오릭스를 상대로 이 대 오 경기를 내주고 말았다. 오늘 선발 도코다는 오월 삼십일일 니혼햄 타선을 상대로 팔 이닝, 두 개의 피안타, 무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다. 오월 다섯 경기 삼십육 점 이 이닝, 이알에이 이 점 사오로 호투하고 있는 도코다, 아사무라, 알모레호스 등 일요일 경기에서 장타를 날린 라쿠텐 타선에게 일격을 당하며 고전의 피칭이 예상된다. 홈팀 라쿠텐의 승리를 예측한다. 승패 라쿠텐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히로시마 승. 육 오, 육 점 오 언더. 삼 NPB 세이부 요미우리. 세이부 사토 슌스케를 선발 마운드에 보낸다. 오늘 선발 사토는 오월 삼십일일 한신 타이거즈와의 교류전 일 차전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오 점 이 이닝 스물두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백칠 개, 세 개의 피안타, 홈런 공 개, 볼넷 두 개를 허용하고 삼진 네 개를 잡아내며 무실점의 성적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시즌 여덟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칠일을 기록하고 있다. 요미우리 앤드리스를 선발 마운드에 보낸다. 오늘 선발 앤드리스는 오월 삼십일일 소프트뱅크를 상대로 교류전 일 차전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육 이닝 스물다섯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아흔 개, 여섯 개의 피안타, 홈런 공 개, 볼넷 한 개를 허용하고 삼진 일곱 개를 잡아내며 무실점의 성적으로 마운드를 내려왔고 시즌 한 경기 선발 등판 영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영 점 영영을 보이고 있다. 배팅 팁. 세이부는 일요일 선발 엔스가 오 점 일 이닝, 여섯 개의 피안타, 오 실점으로 부진을 보이며 패전 투수가 됐고 이어 던진 세 명의 불펜의 무실점으로 방어했으나 타선이 오 안타 삼 득점에 그쳐 야쿠르트를 상대로 삼 대 오 경기를 내주고 말았다. 오늘 선발 사토는 오월 삼십일일 한신 타선을 상대로 오 점 이 이닝, 세 개의 피안타, 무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다. 신인 사토는 기복을 보이며 삼 연패를 당했으나 최근 이 연승으로 안정감을 찾고 있지만 오늘 워커, 오카모토 등 연일 장타를 터뜨리고 있는 요미우리 장거리포를 상대로 일격을 당하며 고전의 피칭이 예상된다. 요미우리는 오일 선발 야마사키가 이 점 일 이닝, 세 개의 피안타, 피홈런 한 개, 삼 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됐고 이어 여섯 명의 불펜이 칠 실점, 홈런포 세 방이 터졌으나 타선이 팔 안타 사 득점에 그쳐 치바롯데를 상대로 사 대 십 완패를 당했다. 오늘 선발 앤드리스는 오월 삼십일일 소프트뱅크 타선을 상대로 육 이닝, 여섯 개의 피안타, 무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왔다. 엔피비 첫 마운드에서 무난한 신고식을 마친 앤드리스. 세이부는 주포 야마카와의 장타가 터지고 있지만 삼루수 나카무라, 포수 모리가 부진의 타격을 보이고 있다. 오늘 앤드리스는 안정감의 피칭으로 세이부 타선을 봉쇄하며 승운을 잡을 것으로 기대한다. 원정팀 요미우리의 승리를 예측한다. 승패 요미우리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세이부 승. 육 오, 육 점 오 오버. 사 NPB 소프트뱅크 한신. 소프트뱅크 이시카와를 선발 마운드에 보낸다. 오늘 선발 이시카와는 오월 삼십일일 요미우리와의 교류전 일 차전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오 점 이 이닝 스물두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여든세 개, 세 개의 피안타, 홈런 한 개, 볼넷 세 개를 허용하고 삼진 네 개를 잡아내며 일 실점, 자책점 일의 성적으로 마운드를 내려왔고 시즌 여덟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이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구삼를 기록하고 있다. 한신 니시를 선발 마운드에 보낸다. 오늘 선발 니시는 오월 삼십일일 세이부를 상대로 교류전 일 차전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칠 이닝 스물일곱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백칠 개, 여섯 개의 피안타, 홈런 한 개, 볼넷 한 개를 허용하고 삼진 여섯 개를 잡아내며 일 실점, 자책점 일의 성적으로 패전 투수가 됐고 시즌 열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삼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사를 보이고 있다. 배팅 팁.
소프트뱅크는 일요일 선발 오오제키가 육 이닝 세 개의 피안타, 피홈런 한 개, 일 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왔고 이어 던진 세 명의 불펜의 삼 실점을 기록, 타선이 칠 안타 이 득점에 그쳐 주니치를 상대로 이 대 사 경기를 내주고 말았다. 오늘 선발 이시카와는 오월 삼십일일 요미우리 타선을 상대로 오 점 이 이닝 세 개의 피안타, 피홈런 한 개, 일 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왔다. 오월 네 경기 영 승 일 패, 이알에이 오 점 일이로 부진의 이시카와, 오오야마 등 연일 장타를 터뜨리고 있는 한신 장거리포를 상대로 일격을 당하며 고전의 피칭이 예상된다. 한신은 오일 선발 이토가 육 이닝 다섯 개의 피안타, 삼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이어 세 명의 불펜이 무실점으로 방어했으며 오오야마의 삼 점 홈런포를 포함하여 타선이 십 안타 팔 득점으로 분전하며 니혼햄을 상대로 팔 대 삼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다. 오늘 선발 니시는 오월 삼십일일 세이부 타선을 상대로 칠 이닝 여섯 개의 피안타, 피홈런 한 개, 일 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됐다. 금년 열 경기 패전이 앞서고 있지만 이알에이 일 점 육사로 호투하고 있는 니시, 오늘 자신감의 피칭으로 야나기타, 글래시얼, 나카무라로 이어지는 소프트뱅크 중심 타선을 봉쇄하며 승운을 잡을 것으로 기대한다. 원정팀 한신의 승리를 예측한다. 승패 한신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한신 승. 육 오, 오 점 오 오버. 오 NPB 오릭스, 야쿠르트. 오릭스. 야마오카를 선발 마운드에 보낸다. 오늘 선발 야마오카는 오월 삼십일일 요코하마를 상대로 교류전 일 차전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육 이닝 스물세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칠십구 개, 여섯 개의 피안타, 홈런 공개, 볼넷 공개를 허용하고 삼진 세 개를 잡아내며 이 실점, 자책점 이의 성적으로 패전 투수가 됐고 시즌 열 경기, 선발 아홉 경기 등판하여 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이구를 기록하고 있다. 야쿠르트. 사이스니드를 선발 마운드에 보낸다. 오늘 선발 스니드는 지난 오월 삼십일일 치바 롯데를 상대로 교류전 일 차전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칠 이닝 스물여덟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아흔아홉 개, 여섯 개의 피안타, 홈런 공개, 볼넷 두 개를 허용하고 삼진 일곱 개를 잡아내며 무실점의 성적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시즌 여덟 경기 선발 등판하여 삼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구팔을 보이고 있다. 배팅 팁. 오릭스는 일요일 선발 미야기가 육 이닝 일곱 개의 피안타, 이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이어 던진 세 명의 불펜의 무실점, 타선이 육 안타 오 득점으로 분전하며 히로시마를 상대로 오 대 이, 삼 연승을 거두었다. 오늘 선발 야마오카는 오월 삼십일일 요코하마 타선을 상대로 육 이닝 여섯 개의 피안타, 이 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됐다. 최근 두 경기 연속 위력적인 빠른 공을 뿌리며 호투하고 있지만 승운이 없는 야마오카, 오늘 주포 무라카미, 하위 타선 나가오카, 우치야마 등의 조합을 이룬 야쿠르트 타선을 요리하며 승운을 잡을 것으로 기대한다.
야쿠르트는 오일 선발 다카나시가 육 이닝 네 개의 피안타, 피홈런 두 개, 삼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이어 세 명의 불펜이 무실점으로 방어했으며 타선이 팔 안타 오 득점으로 분전하며 오 대 삼 세이부를 상대로 삼 연승을 거두었다. 오늘 선발 스니드는 오월 삼십일일 치바롯데 타선을 상대로 칠 이닝 여섯 개의 피안타, 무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다. 올 시즌 안정감으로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 스니드, 세 경기 연속 스기모토, 맥커시, 티오카다 등의 활약으로 승리를 챙긴 오릭스 장거리포에게 일격을 당하며 고전의 피칭이 예상된다. 홈팀 오릭스의 승리를 예측한다. 승패 오릭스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오릭스 승. 육 오, 육 점 오 오버. 육 NPB 치바롯데 주니치. 치바롯데 이시카와를 선발 마운드에 보낸다. 오늘 선발 이시카와는 오월 삼십일일 야쿠르트를 상대로 교류전 일 차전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육 이닝 스물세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여든두 개, 다섯 개의 피안타, 홈런 한 개, 볼넷 두 개를 허용하고 삼진 공개를 잡아내며 일 실점, 자책점 일의 성적으로 패전 투수가 됐고 시즌 열 경기 선발 등판하여 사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일을 기록하고 있다. 주니치 좌완 오가사와라를 선발 마운드에 보낸다. 오늘 선발 오가사와라는 오월 삼십일일 라쿠텐과의 교류전 일 차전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칠 이닝 스물다섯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 수백구 개, 네 개의 피안타, 홈런 공개, 볼넷 한 개를 허용하고 삼진 네 개를 잡아내며 무실점의 성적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시즌 여섯 경기 선발 등판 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육오를 보이고 있다. 배팅 팁. 치바롯데는 일요일 선발 모토마에가 요미우리를 상대로 오 이닝 일곱 개의 피안타, 피홈런 세 개, 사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이어 던진 네 명의 불펜의 무실점으로 방어했으며 홈런포 다섯 방을 포함하여 타선이 십 안타 십 득점으로 분전하며 십 대 사 경기를 잡았다. 오늘 선발 이시카와는 오월 삼십일일 야쿠르트 타선을 상대로 육 이닝 다섯 개의 피안타, 피홈런 한 개, 일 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됐다. 오월 칠일 소프트뱅크를 상대로 경기 초반 무너졌으나 이후 본인의 모습을 되찾으며 긴 이닝을 소화하고 있지만 오늘 오카바야시, 아베 등 일요일 경기에서 맹타를 휘두른 주니치 타선을 상대로 일격을 당하며 고전의 피칭이 예상된다. 주니치는 오일 선발 야나기가 소프트뱅크를 상대로 육 이닝 일곱 개의 피안타, 삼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이어 세 명의 불펜이 무실점, 타선이 십 안타 칠 득점으로 분전하며 칠 대 삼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다. 오늘 선발 오가사와라는 오월 삼십일일 라쿠텐 타선을 상대로 칠 이닝 네 개의 피안타, 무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다. 오월 이십사일 세이부를 상대로 부진의 피칭이었지만 지난 경기에서 본인의 모습을 되찾은 오가사와라, 오늘 자신감의 피칭으로 마틴, 레아드 등 장타가 터지기 시작한 치바롯데 외국인 타자를 상대로 승운을 잡을 것으로 기대한다. 원정팀 주니치의 승리를 예측한다. 승패 주니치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주니치 승. 육오, 육 점 오 언더. 칠육 케이비오 두산, 한화. 두산. 두산은 로버트 스탁을 선발 마운드에 보낸다. 스탁은 유월 일일 기아를 상대로 선발 등판하여 오 이닝 스물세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아흔아홉 개, 여섯 개의 피안타, 홈런 한 개, 볼넷 세 개를 허용하고 삼진 두 개를 잡아내며 오 실점, 자책점 오의 성적으로 패전 투수가 됐고 시즌 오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일을 기록하고 있다. 한화. 한화는 남지민을 선발 마운드에 등판시킨다. 남지민은 오월 삼십일일 엔씨와의 경기에서 선발 등판하여 사 점 이 이닝 스물여섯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아흔한 개, 아홉 개의 피안타, 홈런 공 개, 볼넷 두 개를 허용하고 삼진 두 개를 잡아내며 팔 실점, 자책점 칠의 성적으로 패전 투수가 됐고 시즌 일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칠 점 사육을 보이고 있다. 배팅 팁. 두산은 사 일 선발 곽빈과 다섯 명의 불펜이 팔 실점을 내줬지만 다섯 방의 홈런포를 포함하여 타선이 십육 안타 십육 득점으로 폭발력을 보이며 삼성을 상대로 타격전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다. 일요일 경기는 우천 취소됐다. 오늘 선발 스탁은 유월 일일 기아 타선을 상대로 오 이닝 여섯 개의 피안타, 피홈런 한 개, 오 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됐다. 올 시즌 한화와 두 경기 이 승, 이알에이 삼 점 이칠로 강세를 보이고 있다. 지난 경기에서 최고 실점하며 부진을 보였지만 오늘 본인의 모습을 되찾는 피칭으로 터크먼, 이진영 등 최근 상승세의 타격을 보이고 있는 한화 타선을 봉쇄하며 무난하게 승운을 잡을 것으로 기대한다. 한화는 사 일 선발 김민우가 육 이닝 한 개의 피안타 일 실점으로 호투했으나 이후 네 명의 불펜, 강재민, 패배, 이 흔들리며 삼 실점을 기록했으며 연장 십 회 초 강재민이 결승 일 점 홈런을 허용하면서 경기를 내주고 말았다. 오늘 선발 남지민은 오월 삼십일일 엔씨 타선을 상대로 사 점 이 이닝 아홉 개의 피안타 팔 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됐다. 오월 이십오일 맞대결에서 구원 등판하여 사 이닝 일 실점으로 승리를 챙긴 남지민, 오늘 긴 이닝 소화를 기대하기 어렵고 페르난데스, 강승호, 오석환, 박세혁 등 토요일 경기에서 폭발력을 보인 두산 타선에게 일격을 당하며 마운드를 내려올 위험이 크다. 홈팀 두산의 승리를 예측한다. 승패 두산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두산 승. 육오 팔 점 오 오버. 팔 케이비오 키움 케이티. 키움. 키움은 한현희를 선발 마운드에 등판시킨다. 한현희는 오월 이십구일 롯데를 상대로 선발 등판하여 칠 이닝 스물여섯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여든세 개, 여섯 개의 피안타, 홈런 공 개, 볼넷 한 개를 허용하고 삼진 다섯 개를 잡아내며 무실점의 성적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시즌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칠 점 이공을 기록하고 있다. 케이티.
케이티는 심재민을 선발 마운드에 등판시킨다. 심재민은 유월 칠십오 기아를 상대로 구원 등판하여 영 점 이 이닝 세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열아홉 개, 한 개의 피안타, 홈런 공개, 볼넷 공개를 허용하고 삼진 한 개를 잡아내며 무실점의 성적으로 마운드를 내려왔고 시즌 열일곱 경기 구원 등판하여 삼 승 영 패 삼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삼팔을 기록하고 있다. 배팅 팁. 키움은 사일 선발 정찬헌이 오 점 일 이닝, 일곱 개의 피안타, 삼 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왔고 이어 던진 다섯 명의 불펜이 무실점으로 방어했으며 연장 십 회 초 푸이그의 결승 홈런이 터지면서 한화를 상대로 신승을 거두었다. 일요일 경기는 비로 취소됐다. 오늘 선발 한현희는 오월 이십구일 롯데 타선을 상대로 칠 이닝, 여섯 개의 피안타, 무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다. 선발 보직 이동 후 지난 경기에서 금년 최고의 피칭을 보이며 본인의 모습을 되찾은 느낌이다. 오늘 타선의 도움을 받고 이 여세를 몰아복귀한 강백호, 불방망이 조용호 등 케이티를 봉쇄하며 승운을 잡을 것으로 기대한다. 케이티는 일요일 선발 고영표가 칠 이닝, 여섯 개의 피안타, 이 실점, 이후 다섯 명의 불펜이 무실점으로 방어했지만 타선이 팔 안타 이 득점, 기아를 상대로 연장 십이 회 무승부를 기록했다. 오늘 선발 심재민은 지난 오일 기아 타선을 상대로 구원 등판하여 영 점 이 이닝, 한 개의 피안타, 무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왔다. 오늘 올 시즌 첫 선발 마운드인데 긴 이닝 소화는 기대하기 어렵고 이정후, 푸이그, 송성문 등 최근 상승세의 키움 타선에게 일격을 당하며 김재윤, 주권 등 불펜으로 공을 넘길 것으로 예상한다. 홈팀 키움의 승리를 예측한다. 승패, 키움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케이티 승. 유오, 팔 점 오 언더. 구 케이비오 기아, 엘지. 기아. 기아는 로니를 선발 마운드에 등판시킨다. 로니는 유월 일일 두산을 상대로 선발 등판하여 오 이닝 스물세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아흔여덟 개, 다섯 개의 피안타, 홈런 공개, 볼넷 다섯 개를 허용하고 삼진 두 개를 잡아내며 삼 실점, 자책점 삼의 성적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시즌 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구공을 보이고 있다. 엘지. 엘지는 플럿코를 선발 마운드에 등판시킨다. 플럿코는 유월 일일 롯데를 상대로 선발 등판하여 오 이닝 스물다섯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백구 개, 일곱 개의 피안타, 홈런 한 개, 볼넷 두 개를 허용하고 삼진 세 개를 잡아내며 삼 실점, 자책점 일의 성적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시즌 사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오를 기록하고 있다. 배팅 팁. 기아는 일요일 선발 양현종이 오 이닝, 다섯 개의 피안타, 일 실점, 이후 네 명의 불펜이 일 실점으로 방어했지만 타선이 팔 안타 이 득점, 케이티를 상대로 연장 십이 회 무승부를 기록했다. 오늘 선발 로니는 유월 일일 두산 타선을 상대로 오 이닝, 다섯 개의 피안타, 삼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다.
오월 두 경기, 선발 한 경기, 이알에이 구 점 구오로 뚜렷한 피칭 내용이 없었고 지난 경기에서도 승리를 챙겼지만 볼넷 허용이 많았던 것이 마음에 걸린다. 첫 상대하는 김현수, 채은성, 오지환 등 일요일 경기에서 부진을 보인 엘지 중심 타선에게 일격을 당하며 마운드를 내려올 위험이 크다. 엘지는 오일 선발 임준영이 육 이닝, 네 개의 피안타, 이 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됐고 이어 세 명의 불펜이 무실점으로 방어했으나 타선이 선발 삼 안타 무득점에 그쳐 에스에스지를 상대로 완봉 패배를 당했다. 오늘 선발 플럿코는 유월 일일 롯데 타선을 상대로 오 이닝, 일곱 개의 피안타, 피홈런 한 개, 삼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다. 금년 기아와 두 경기, 일 승 영 패, 십 이닝 무실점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다. 오늘 이 여세를 몰아 김선빈, 소크라테스 등 최근 상승세의 기아 타선을 봉쇄하며 무난하게 승운을 잡을 것으로 기대한다. 원정팀 엘지의 승리를 예측한다. 승패, 엘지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기아 승. 육오, 칠 점 오 언더. 십 케이비오 엔씨, 에스에스지. 엔씨. 엔씨는 루친스키를 선발 마운드에 등판시킨다. 루친스키는 오월 삼십일일 한화를 상대로 선발 등판하여 육 이닝 스물다섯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아흔여섯 개, 여섯 개의 피안타, 홈런 공개, 볼넷 한 개를 허용하고 삼진 아홉 개를 잡아내며 사 실점, 자책점 사의 성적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시즌 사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팔삼을 기록하고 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 에스에스지는 김광현을 선발 마운드에 등판시킨다. 김광현은 유월 일일 케이티를 상대로 선발 등판하여 육 이닝 스물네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백사 개, 여섯 개의 피안타, 홈런 공개, 볼넷 두 개를 허용하고 삼진 다섯 개를 잡아내며 일 실점, 자책점 일의 성적으로 마운드를 내려왔고 시즌 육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사일을 기록하고 있다. 배팅 팁. 엔씨는 사 일 선발 신민혁이 육 이닝, 세 개의 피안타, 이 실점, 이후 두 명의 불펜, 김영규, 패배, 이 일 실점을 기록했으며 홈런포 두 방을 포함하여 타선이 오 안타 이 득점으로 분전했으나 롯데를 상대로 아쉽게 경기를 내주고 말았다. 일요일 경기는 비로 취소됐다. 오늘 선발 루친스키는 오월 삼십일일 한화 타선을 상대로 육 이닝, 여섯 개의 피안타, 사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다. 올 시즌 운이 없어 놓친 경기가 있었고 에스에스지와 두 경기, 일 승 영 패, 이알에이 일 점 이삼으로 호투하고 있다. 오늘 이 여세를 몰아 안정감의 피칭으로 한유섬, 박성한 등 최근 주춤한 타격을 보이고 있는 에스에스지 타선을 봉쇄하며 승운을 잡을 것으로 기대한다. 에스에스지는 오일 선발 폰트가 칠 이닝, 세 개의 피안타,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승리 투수가 됐고 이어 고효준, 서진용이 일 이닝씩 무실점으로 방어했으며 타선이 오 안타 이 득점으로 분전하며 엘지를 상대로 완봉 승리를 거두었다. 오늘 선발 김광현은 유월 일일 케이티 타선을 상대로 육 이닝, 여섯 개의 피안타, 일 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왔다.
오월 십사일 맞대결에서 칠 이닝 다섯 개의 피안타 일 실점으로 승리를 챙긴 김광현, 오늘 긴 이닝을 호투하겠지만 손아섭, 이명기 등 최근 활발한 타격을 보이고 있는 엔씨 타선에게 일격을 당하며 고전의 피칭이 예상된다. 홈팀 엔씨의 승리를 예측한다. 승패 엔씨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엔씨 승. 육 오, 육 점 오 언더. 십일 유 케이비오 롯데, 삼성. 롯데. 롯데는 이인복을 선발 마운드에 등판시킨다. 이인복은 오월 삼십일일 엘지를 상대로 선발 등판하여 육 이닝 스물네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여든일곱 개, 일곱 개의 피안타, 홈런 공 개, 볼넷 한 개를 허용하고 삼진 다섯 개를 잡아내며 이 실점, 자책점 이의 성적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시즌 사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삼삼을 기록하고 있다. 삼성. 삼성은 뷰캐넌을 선발 마운드에 등판시킨다. 뷰캐넌은 유월 일일 키움을 상대로 선발 등판하여 육 이닝 스물일곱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아흔일곱 개, 아홉 개의 피안타, 홈런 공 개, 볼넷 한 개를 허용하고 삼진 여섯 개를 잡아내며 일 실점, 자책점 일의 성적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시즌 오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오를 기록하고 있다. 배팅 팁. 롯데는 사일 선발 스타크맨이 사 점 이 이닝, 다섯 개의 피안타, 피홈런 두 개, 이 실점, 이후 세 명의 불펜, 김유영, 승리, 이 무실점으로 방어했으며 타선이 육 안타 삼 득점으로 분전하며 엔씨를 상대로 신승을 거두었다. 일요일 경기는 우천 취소됐다. 오늘 선발 이인복은 오월 삼십일일 엘지 타선을 상대로 육 이닝, 일곱 개의 피안타, 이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다. 로테이션으로 돌아와 사 연패를 당하는 등 약간 기복을 보이고 있지만 나름 호투하고 있다. 삼성과 두 경기 일 승 일 패, 이알에이 사 점 칠육, 오늘 뷰캐넌을 상대로 타선의 도움이 어려운 상황에서 피렐라, 오재일, 오선진 등 잘 맞고 있는 삼성 타선에게 일격을 당하며 고전의 피칭이 예상된다. 삼성은 사일 선발 황동재가 이 점 이 이닝, 여섯 개의 피안타, 피홈런 두 개, 칠 실점으로 부진을 보이며 패전 투수가 됐고 이어 다섯 명의 불펜이 구 실점으로 무너졌고 타선이 십일 안타 팔 득점으로 분전했으나 두산을 상대로 타격전 경기를 내주고 말았다. 일요일 경기는 비로 취소됐다. 오늘 선발 뷰캐넌은 유월 일일 키움 타선을 상대로 육 이닝, 아홉 개의 피안타, 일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다. 오월 칠일 맞대결에서 육 이닝, 네 개의 피안타, 일 실점으로 호투하며 승리 투수가 된 뷰캐넌은 오늘 이 여세를 몰아 황성빈, 안치홍 등 최근 불방망이 타격을 보이고 있는 롯데 타선을 봉쇄하며 무난하게 승운을 잡을 것으로 기대한다. 원정팀 삼성의 승리를 예측한다. 승패 삼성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삼성 승. 육 오, 칠 점 오 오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 유료 자료와 무료 조합 공유 입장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나 카톡 아이디 검색 와이와이 오백육십칠으로 연락주세요.